김시은은 오대리를 인생 캐릭터라고 생각한다.
아, 그럼요.
불러주세요.
아, 당연, 당연하죠.
셀프, 셀프.
아, 뭔가 지금 저릿하는 것 같은데. 오, 맞죠?
오.
네.
가불기획에서 더 호흡이 잘 맞았던 사람은 천덕구 백부장.
백부장. 백부장님. 저희 둘이 같이 하는 게 많았어가지고.
명쾌한.
가불기획 내 오도리, 아, 오도리, 오대리가 가장 똑똑한 것 같다.
오도리. 아, 그럼요. 이번에도 맞은 것 같은데?
아닌 걸로.
아니래요.
음, 누구지 그러면?
그럼, 그럼 오대리 이외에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?
저 도아 오빠요. <laughs>
촬영장 올 때 걱정보다는 즐겁고 행복하다.
네. <laughs> 네네.
조장풍이 끝나서 좋다.
아니요. 안 좋아요. 계속했으면 좋겠어요. 이건 진짜 진심. 다른 것도 다 진심이었지만. 봤죠? 진실만을 말하는 오대리였습니다. 안녕.